자, 522번. 522번 문제는 어떤 함수 fx를 제시된 게 아니고 이 함수 fx의 성질에 대해서만 제시된 거야. 어떤 x랑 y를 대입해도 이 함수는 이런 성질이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f1이 4라는 이 사실을 가지고 f33의 값을 구하는 문제니까, 자, 이거 진짜 이런 종류의 문제는 잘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. 어떤 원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뭘 대입해야 될지는 참 어려워. 그래서 뭔가를 이제 적절하게 대입해서 33 값을 알아내야 되는데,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풀어줘도 선생님도 이거를 보자마자 그렇게 푼 게 아니라 몇 번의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알아낸 거지, 정해진 원칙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. 그래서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숫자를 대입해서 알아낼 수도 있고, 뭐 문자를 적절히 대입해 가지고 여기서 더 다른 걸 알아낼 수도 있고, 뭐 이런 건데, 일단 선생님이 첫 번째 생각한 건 뭐냐면 x랑 y를 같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야. 어쨌든 뭘 대입해도 관계없으니까 같다고 가정을 해볼게. 그러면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f0이 0이라는 사실을 일단 알게 됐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x에다가 0을 대입하고 x에다 0을 대입해 보는 거죠. 그러면 f-y는 이렇게 나오거든. 이제 이게 뭐냐면 이 함수 fx는 어떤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y를 x로 바꿀게. 마이너스 fx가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. 뭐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. 그지? 자, 이걸 가지고 이제 뭔가를 알아낼 건데, y에다가 이제부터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볼 거야. 참 생각하기, 이걸 어떻게 생각해? 그럼 f 2x는 f x. 그리고 꼭 이렇게 푸는 것만 있는 건 아니야. 방법은 여러 가지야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되거든. 이렇게. 근데 방금 위에서 이런 성질이 있다고 했으니까 얘가 2fx가 돼버리겠네. 이게 아주 중요한 성질이죠. 그 두 배의 함수값을 원래 함수값의 두 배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f2가 2f1이 되거든. 근데 f1이 4라며. 그러니까 8이 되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숫자를 점점 늘려가지고 33에 가까운 숫자를 알아낼 수 있다 이거죠. 이렇게.
64 이렇게 됐지. 그럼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하면 32를 알아낼 수 있네. 128 이렇게 F16의 두 배니까. 그럼 33은 이제 됐잖아. X에다가 32를 대입하고, 아, 33을 대입하고 y에다가는 2를 대입해주면 요렇게 분리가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근데 얘는 128일 거고 F32니까 아까 F1이 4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F33이 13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이거 말고도 뭐 1부터 해가지고 뭐 숫자를 F2도 알아내고 다른 방법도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. 어떤 걸 해도 답만 맞으면 돼, 이거는. 솔직히 말해서. 알았지? 너무 많이 돌아가면 몰라도 그래서 이것도 선생님 보자마자 안 것도 아니고 한 번에 몇 번 해봐서 알아낸 거니까 어쨌든 어려운 문제다. 됐죠?